한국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이 일본에 상륙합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재팬의 제작이 확정되었고 한국의 미스터트롯 쓰리와 비슷한 시기에 방송될 예정이라는데요. 그런데 여기 한국의 트로트를 먼저 알아보고 응원한 한 일본 남자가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한국 트로트에 빠져들었는지 지금부터 그의 구구절절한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그리고 잠깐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카하시 켄지입니다. 삼 대 은행장 시절엔 정말 잘 나가는 사람이었죠. 도쿄대를 나와 승승장구하던 그 시절이 마치 어제 같은데 말입니다. 하지만 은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것인 줄 몰랐어요. 하루아침에 모든 게 달라지더라니까요. 퇴직금도 넉넉했고 연금도 빵빵했습니다. 돈 걱정은 없었죠. 하지만 돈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허라는 한자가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그토록 바쁘던 제 일정표는 어느새 하얗게 비어버렸더라니까요. 예전에는 말이죠. 아침마다 비서가 다카하시 사장님, 오늘 스케줄은 이렇게 됩니다. 하고 상냥하게 알려줬습니다. 어찌나 열정적으로 일정을 읊어대던지 듣다 보면 내가 무슨 국가 지도자인 줄 착각할 정도였어요. 오전 아홉 시 회의실 열 시 반 클라이언트 미팅. 점심은 호텔 예약해뒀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 그 시절엔 바쁘게 살았던 게 자랑이었죠. 멋진 정장을 쫙 빼입고 광나는 구두를 신고서 매일 아침 현관문을 당당히 나섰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요? 지금은 아내가 켄지씨, 오늘 병원 가야 돼요. 이 한마디면 끝입니다. 스케줄이라고는 병원, 약국, 병원, 약국 뭐 이런 식이에요. 아, 가끔 슈퍼마켓도 있네요. 축 늘어진 파자마 차림으로 거실을 어슬렁거리다 보면 아내가 슬쩍 쳐다보면서 한숨을 쉬곤 해요. 저도 한숨을 쉬고 결국엔 창밖이나 멍하니 보게 되죠. 창문 밖 풍경은 참 역동적입니다. 도쿄 시내의 출근길, 그 북적거림은 지금도 그대로더라고요. 커피 한 손에 들고 뛰는 사람들, 전화기 붙잡고 허둥대는 사람들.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요. 저기 저 사람들 사이에 내가 있었다고? 진짜였어? 근데요, 그 무리에 더 이상 제가 없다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이상하게 공기가 다르달까요? 예전엔 제가 그 흐름을 이끌고 있다고 믿었는데 이젠 뭐랄까요? 흐름이 나를 밀어냈다는 느낌이 들어요. 처음엔 너무 어색했죠. 정장이 아니라 파자마를 입고 있는 내 모습이요. 거울을 보면 괜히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야, 이게 다카하시 켄지 맞냐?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웃고 나서 가만히 앉아있으면 생각이 달라져요. 처음엔 쉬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하루 이틀 쉬는 건 좋다 쳐도 계속 쉬면 쉴 틈마저 없어지는 거 아세요? 이게 무슨 아이러니인지 몰라요. 쉴 틈도 없을 정도로 쉰다는 게 얼마나 기묘한 기분인지. 사실 가장 힘든 건 누구도 이제 저를 사장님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켄지씨, 켄지씨. 하, 듣기 싫다는 게 아니라 뭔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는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예전엔 제 이름이 아니라 다카하시 사장님으로 불렸거든요. 사람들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게 실감이 났었죠. 근데 지금은요? 그저 켄지씨 병원 가요입니다. 물론 아내가 나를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그럴수록 스스로 더 초라해지는 기분이랄까. 자존심이 살짝 긁히는 거죠. 켄지씨가 아니라 켄지 선생님, 아니면 켄지 마왕님 정도로 불러주면 덜 서운할 텐데요. 솔직히 창밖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보면 가끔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출근길이 지옥이라고 투덜대던 날들, 고객 앞에서 허리 숙이며 웃었던 순간들, 그땐 참 피곤하고 힘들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모든 게 그리워져요. 아, 인간이란 정말 간사한 존재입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저기서 저렇게 뛰어다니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나처럼 되겠지? 그리고 그 생각을 끝으로 오늘도 파자마 차림으로 거실을 서성였죠. 뭐 어쩌겠어요. 삶이라는 게 이런 거라니까요. 전화기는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엔 가끔 걸려오던 후배들의 안부 전화도 시간이 지날수록 뜸해졌어요. 자식들도 명절에나 얼굴을 비추는 게 전부였더라니까요. 아버님 바빠서요. 라는 말이 그렇게 서글플 줄은 몰랐습니다. 도쿄대 동창회에 나가봤지만 그곳에서도 마음은 공허했어요. 모두들 현직에서 바쁘게 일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할 말이 없더라니까요. 다카하시 선배님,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질문이 그렇게 두려울 줄 몰랐습니다. 집에선 티비만 하염없이 보게 됐어요. 아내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곤 했습니다. 켄지씨, 취미라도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라고 조심스레 말을 건네곤 했죠. 하지만 저는 그저 무기력하게 채널만 돌렸어요. 은행장 시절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매일 수십 개의 보고서를 검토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던 제가 이제는 리모컨 버튼 하나 누르는 것조차 귀찮아졌더라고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또 뭘 하며 시간을 보내지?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죠. 그렇게 저의 하루하루는 끝없는 공허함의 연속이었습니다. 화려했던 과거는 점점 멀어져 갔고 남은 건 쓸쓸함 뿐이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죠. 이런 제 인생에 커다란 변화가 찾아올 줄은요. 그것도 하필 한국의 트로트 가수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무기력하게 티비 채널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은행장 시절 즐겨보던 경제뉴스는 이제 남의 이야기 같아서 채널을 돌렸죠. 그러다 우연히 눈에 들어온 건 한국의 트로트 프로그램이었어요. 처음엔 코웃음이 났더랍니다. 한국 트로트라니 우리 엔카의 아류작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일본의 엔카야말로 최고의 전통 음악이라 자부하던 제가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그날 밤 무심코 본 미스트롯이 제 인생을 바꿀 줄은 몰랐습니다. 화려한 무대에서 펼쳐지는 경연은 우리 엔카와는 전혀 다른 매력이 있더라니까요. 특히 송가인이라는 가수의 무대는 절로 고개를 들게 만들었어요. 아내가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켄지씨, 당신이 티비에 이렇게 집중하는 건 처음 보네요 라며 웃더군요. 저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죠. 다음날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를 찾아보니 이미 미스트롯은 핫한 화제더랍니다. 한국의 트로트 여신 송가인, 미스트롯 열풍 일본 강타와 같은 글들이 넘쳐났어요. 시청률도 놀라웠습니다. 제가 은행장 시절부터 고집하던 편견이 하나둘 무너지기 시작했죠. 한국 문화는 일본을 따라한 것이라는 오만한 생각이 부끄러워지더라니까요. 송가인의 무대는 우리 엔카에서는 볼 수 없는 새로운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의 무대를 처음 본 그날 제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첫 무대는 한많은 대동강이었어요. 처음엔 그저 한국의 트로트 가수구나 싶었죠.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울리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우리 엔카와는 완전히 달랐더라니까요. 그날 밤 처음으로 유튜브라는 걸 배웠답니다. 아내가 웃으며 알려줬죠. 켄지씨, 여기 검색창에 송가인이라고 치세요. 밤새도록 그녀의 무대를 찾아봤어요. 백만송이 장미, 무조건, 서울의 달. 하나하나가 걸작이었습니다. 특히 엄마 아리랑을 부르는 송가인의 무대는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죠. 노래를 들으며 문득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이 났습니다. 은행장이 되었다고 자랑하러 갔던 날 어머님께서 눈물 흘리시며 기뻐하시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이상하게도 송가인의 노래를 들을 때면 마음이 따뜻해지더라니까요. 은퇴 후의 공허함도 쓸쓸함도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되찾은 기분이었죠. 처음으로 팬카페라는 곳에 가입했어요. 도쿄대 출신 은행장이 가수 팬카페에 가입하다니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하지만 이상하게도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설레었죠. 팬들과 소통하는 법도 배웠어요. 처음엔 서투른 한국어로 송가인 씨 노래 좋아요 라고 쓰는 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한국어 공부에도 재미가 붙더라니까요. 매일 아침이 달라졌죠. 더 이상 무기력하지 않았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송가인의 새 소식을 검색하는 게 일과가 됐어요. 아내는 켄지씨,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라며 즐거워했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저에게는 그보다 훨씬 더 큰 존재였죠. 솔직히 말하자면 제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준 은인이었어요. 그녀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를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뭐랄까 마치 심장이 멈췄다가 다시 뛰기 시작하는 느낌? 정말이지 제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어루만져주는 목소리였어요. 듣는 순간 알았습니다. 아, 이건 그냥 음악이 아니구나. 이건 사람을 살리는 소리구나. 그때부터였어요. 제 안에 묵혀두고 있던 감정들이 하나둘씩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눈물, 웃음, 설렘 같은 것들이요. 그녀의 노래는 제게 그런 힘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송가인의 팬입니다. 그냥 팬도 아니에요.
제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건대 이건 제가 가진 수많은 타이틀 중에서도 가장 자랑스러운 이름입니다. 은행장이란 직함. 하, 그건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오히려 이 팬이라는 이름이야말로 제 마음을 되찾아준 특별한 타이틀이죠. 그리고 송가인을 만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한 날, 아내가 제 여권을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져서 말했어요. 켄지 씨 한국에 간다고요? 진짜예요? 그 반응이 얼마나 놀란 건지 제가 여권 사진에 그려진 무슨 위조범이라도 된 것 같았어요. 아내 입장에서는 황당했겠죠. 제가 한국에 간다니. 그런데 사실 이 여행은 오래전부터 준비한 겁니다. 이십 년 전 은행장 시절에도 몇 번 한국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땐 그저 업무상 들리는 곳이었죠. 회의 끝나면 바로 비행기 타고 돌아오는 딱 그 정도. 하지만 이번엔 완전히 다릅니다. 업무 때문에 가는 게 아니니까요. 제가 왜 가냐고요? 송가인의 콘서트를 보러 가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공연 관람이 아니에요. 저에게는 일종의 순례 같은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순간 그동안 제 마음을 뒤흔들었던 그 울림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생각만 해도 두근거려요. 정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설레어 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아내는 처음엔 어이없어 했어요. 켄지 씨, 그런 건 한국 팬들이나 하는 거잖아요. 그걸 보러 굳이 가야겠어요? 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팬심 그 이상이라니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제가 무기력하게 살던 그 순간 다시 살아갈 힘을 준 존재인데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제가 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기도 해요. 아내도 결국엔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알겠어요. 하지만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라면서 짐 챙기는 걸 도와줬습니다. 아, 솔직히 말하면 무리 좀 했죠. 그게 뭐 어떻습니까? 살다 보면 가끔은 무리할 만한 일이 있어야 하잖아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십 년 전과는 완전히 달랐죠. 입국장에서 복잡한 절차 없이 키오스크로 모든 게 해결되더라니까요. 일본이 자랑하던 디지털화가 무색할 정도였어요. 택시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기사님이 웃으며 물으시더군요. 일본에서 오셨나요? 송가인 콘서트 보러 오셨죠? 놀라웠습니다. 제가 그렇게 뻔하게 보였나 봐요. 기사님께서는 요즘 일본 관광객 열의 아홉은 송가인 팬이라고 하시더군요. 서울 시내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거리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안내판, 카페에서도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모습, 일본의 미래라고 생각했던 모습들이 이미 한국의 일상이 되어 있더라니까요. 방송국 견학도 갔었죠. 바로 그 유명한 티비조선에서 진행된 미스트롯 특별 공개 방송이었습니다. 사실 처음엔 그냥 아, 방송국이 다 비슷하겠지 하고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일본에서도 방송국 견학을 몇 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뭐, 깔끔한 스튜디오에 조명 몇 개 쫙 설치해놓고 카메라가 돌아가는 모습 정도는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한국 방송국? 이야, 여기는 레벨이 다르더군요. 스튜디오에 발을 들이는 순간 제 입이 저절로 벌어졌습니다. 미스트롯 무대를 중심으로 엘이디 스크린이 거대한 벽처럼 스튜디오를 감싸고 있었어요. 그냥 크기만 큰 게 아닙니다. 그 스크린 위로 바다처럼 출렁이는 영상, 별처럼 빛나는 효과들이 어찌나 생생한지 마치 눈앞에 진짜 바다가 펼쳐진 것 같더라고요. 순간 이게 진짜 방송국인가? 아니면 무슨 최첨단 테마파크인가? 싶었습니다. 게다가 에이알 기술까지 동원해서 무대 위에 화려한 효과를 입히는 걸 보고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일본에서도 에이알 기술이야 익숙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자연스럽고 역동적으로 활용하는 건 본 적이 없거든요. 특히 무대 위 가수와 에이알 효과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연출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송가인님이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면 그녀의 뒤로 꽃잎이 흩날리고 구름이 피어오르고 와, 그 장면 하나하나가 그냥 예술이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날 티비조선 스튜디오에서 본 기술과 연출 수준은 일본 방송국들이 따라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고 느꼈습니다. 일본 방송국도 나름 장비 좋고 세련된 맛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무대 연출과 기술을 대담하게 결합해내는 건 없거든요. 뭐랄까 일본은 안전빵으로 가는 편인데 한국은 우리가 가진 모든 걸 보여주겠다 라는 패기가 느껴졌습니다. 이게 바로 차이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하나 놀란 게 스튜디오 분위기였어요. 보통 일본 방송 스튜디오에서는 스태프들이 엄청 차분하고 조용한 편인데 여기 한국은 활기가 넘치더군요. 스태프들이 하나같이 분주히 움직이면서도 서로 웃으면서 대화하고 농담도 주고받는 거예요. 심지어 카메라 뒤에서 응원하듯 박수를 치고 외치는 모습까지 봤습니다. 그런 열기가 무대에 고스란히 전달되는 게 느껴졌어요. 그날 저는 단순히 한국 방송 기술이 뛰어나다는 걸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에너지와 창의력까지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방송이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서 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날 이후 저는 한국 방송 제작진과 무대 뒤 스태프들까지 존경하게 됐습니다. 그 정도로 감동이 컸으니까요. 길거리 음식은 또 어떻고요? 붕어빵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국은 이미 수십 가지 길거리 음식의 천국이더군요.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은행장 시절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느끼지 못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시민들의 의식이었죠. 지하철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 거리에 쓰레기 하나 없는 깨끗함, 이런 게 자연스러운 문화로 자리 잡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송가인의 콘서트. 제 인생 첫 팬으로서의 공식 데뷔 무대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공연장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졌어요. 이건 그냥 음악회가 아니라 축제 그 자체라는 걸요. 무대 앞에는 커다란 현수막과 환한 조명들이 설치돼 있었고 입구에서부터 팬들이 손에 핑크색 응원봉을 들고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이 보였죠. 그 분위기에 저도 괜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떨림이 몰려오더군요. 이상하죠. 은행 인수합병이라는 어마어마한 결정을 내릴 때도 이렇게 긴장되진 않았거든요. 아니, 사실 그땐 그냥 차분했어요. 숫자만 계산하면 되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지금은요? 와, 송가인님이 무대에 등장하기도 전에 손이 땀이 나고 다리가 살짝 떨리더라고요. 이게 바로 팬심이란 건가? 하며 혼자 웃기도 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국 팬들은 처음 본 저를 보고도 참 따뜻하게 대해줬어요. 한 중년 여성분이 저를 힐끗 보시더니 밝게 웃으며 어서 오세요, 아저씨 라고 환영해 주시더군요. 아저씨? 사실 저한테 그렇게 친근한 호칭을 쓰는 건 조금 생소했지만 그 환영 인사에서 묘하게 진심이 느껴졌어요. 다른 팬들도 아니, 일본에서 오셨어요? 대단하시네. 라며 박수를 쳐주었는데 그 순간 저는 약간 유명인이 된 기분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드디어 조명이 꺼지고 무대의 커튼이 열렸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객석이 고요해졌어요. 그 긴장감 속에서 기다리는데 마침내 송가인 님이 등장했습니다. 핑크색 한복을 입고 청아한 미소를 띠며 무대에 서는 그녀를 보는 순간 객석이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어요. 그런데요, 그 환호 소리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내가 내가 정말 여기까지 왔구나. 그 순간이 어찌나 벅차던지요. 첫 곡은 바로 한많은 대동강이었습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이 하나가 되는 걸 느꼈어요. 그 감정은 뭐랄까요? 국적도 나이도 성별도 사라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로 연결된 느낌이었습니다. 송가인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사람들. 그녀의 노래는 마치 우리 마음속의 벽들을 허물어뜨리는 마법 같았어요. 특히 대동강 물이 라는 대목에 이르렀을 때 그 구슬픈 목소리가 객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주변을 힐끔 보니 한국 팬들 역시 눈물을 훔치는 분들이 많더군요. 신기한 게 그 순간 우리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서로의 마음이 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 한국 팬이 저를 향해 살짝 웃으며 핑크색 응원봉을 흔들어 보였고 저도 어설프게나마 따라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국적도 나이도 상관없는 송가인의 팬일 뿐이라는 걸요. 우리는 그저 그녀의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더 이상 제가 일본에서 온 외국인도 아니었고 한국인 팬들 사이에 껴있는 이방인도 아니었어요. 저는 그저 같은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의 팬일 뿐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날 때쯤 공연장은 기립박수로 떠나갈 듯한 환호를 보냈습니다. 저도 뜨겁게 박수를 치면서 생각했죠. 이게 바로 송가인이라는 이름의 힘이구나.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힘. 그날 제 마음 한구석이 그녀의 노래로 다시 채워졌습니다. 즐거웠던 마음도 잠시 귀국길에 오르니 마음이 묘하게 무거워졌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이 얼마나 강렬했는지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내내 곱씹게 되더군요. 특히 한 가지 사실이 계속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바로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깨달았다는 겁니다. 사실 저는 은근히 우리가 더 앞서 있다는 일본인의 오만함을 갖고 있던 사람 중 하나였어요. 솔직히 말하자면요, 한국? 그냥 일본의 작은 이웃나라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죠. 그런데 이번 여행에서 모든 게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한국의 열정, 기술력, 창의성, 그리고 무엇보다 송가인이라는 놀라운 가수를 통해 경험한 그 문화적 깊이까지요. 제 안의 오만함이 와장창 부서지는 소리를 들은 기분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일본 땅에 가까워질수록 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우물 안개구리였는가 싶어서 부끄러움이 몰려왔어요. 그리고 그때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깨달은 걸 그냥 마음속에만 묻어둘 순 없잖아요. 저는 송가인의 일본 팬클럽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진짜로요. 은행장 시절의 경영 감각이 오랜만에 다시 살아난 것 같더군요. 이제는 더 이상 은행을 경영하는 대신 사람들의 마음을 모으기로 한 겁니다. 그게 제가 받은 감동을 갚아나가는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처음엔 아내가 걱정스러운 눈길로 보더군요. 켄지 씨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벌써 나이도 있으신데 하면서요. 근데요, 이번엔 제 고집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이건 나를 위한 일이야. 그리고 나만을 위한 게 아니야. 라고 힘주어 말했죠. 그러자 아내는 결국 포기한 듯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좋아요. 하지만 무리하다 쓰러지면 저도 모른다니까요. 팬클럽을 만들겠다고 결심한 순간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에스엔에스 사용법을 배우는데 한 달을 꼬박 쏟아부었고요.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사실 처음엔 이 나이에 뭘 또 공부냐 싶었지만 송가인의 노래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한국어를 배워야 한다는 생각에 열정이 솟구쳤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어로 숫자 세는 법과 안녕하세요, 송가인 씨 최고예요 를 말할 수 있는 것도 다 그 노력 덕분입니다. 그리고 팬클럽 첫 모임날, 정말로 설레면서도 긴장됐습니다. 장소는 지하철역 근처의 작은 카페였어요. 모인 사람은 다섯 명, 네, 다섯 명이요. 그때는 그 다섯 명이 그렇게나 소중할 수가 없었어요. 모임이 시작되자 다들 조금 어색하게 웃으며 자기소개를 하더군요. 저도 송가인 씨 팬이에요. 저는 그녀의 노래를 듣고 힘을 얻었어요. 이런 말들이 조심스럽게 오갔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나처럼 그녀의 노래에 감동받고 위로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팬클럽이 점점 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 예상보다 훨씬 빨리요. 첫 모임에 겨우 다섯 명이 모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두 번째 모임에는 스무 명이 왔고 세 번째 모임엔 무려 쉰 명이 몰려들었어요. 솔직히 그날 카페 주인이 여기 파티라도 하는 거예요? 하고 묻더군요. 얼마나 뿌듯하던지 제 얼굴이 괜히 붉어졌습니다. 은행장 시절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이렇게 가슴 뛰었던 적은 없었어요. 이게 바로 진짜 열정이구나 싶었습니다. 팬클럽 이름도 만들었죠. 도쿄가인단. 바로 제가 지은 이름입니다. 단번에 떠오른 이름은 아니었어요. 노트 한 페이지를 꽉 채울 정도로 여러 후보를 써봤거든요. 뭐 송가인 사랑회, 도쿄 트로트 연맹 같은 것들도 있었는데 다들 심심하고 별로더라고요. 그런데 가인단이라는 말이 떠오르자마자 이거다 싶었죠. 회의 때 조심스럽게 이름을 발표했더니 웬걸요? 팬클럽 멤버들이 박수를 치며 좋아하는 겁니다. 사실 은행장 시절엔 이런 박수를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그때의 박수는 늘 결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뉘앙스가 묻어 있달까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진짜 제 아이디어에 사람들이 공감하고 기뻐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생각했죠. 아, 이게 바로 순수한 기쁨이라는 거구나. 모임이 커지면서 예상치 못한 일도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우리 은행 후배 중 한 명이 저를 찾아왔어요. 후배는 팬클럽에도 가입해 있던 친구였는데 다짜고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다카하시 회장님, 저희가 송가인 굿즈 사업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굿즈 사업이라니, 그 말 한마디가 제 머릿속을 전기처럼 스치고 지나갔죠. 저는 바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거다. 이건 단순히 팬 활동이 아니라 내 인생의 새로운 도전일지도 몰라. 후배와 함께 굿즈 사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은 뒤 우리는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처음엔 정말 작은 규모였어요. 한국으로 직접 날아가 송가인님의 콘서트장에서 공식 굿즈를 한 박스씩 사들여 오기 시작했죠. 뭐, 티셔츠, 머그컵, 응원봉 같은 것들이었는데 그걸 일본 팬들에게 소개하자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여기 이 머그컵 주세요. 어, 티셔츠는 엠 사이즈도 있나요? 이렇게 팬들이 하나둘 찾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수익이요? 하하, 은행장 시절에 만져본 그 큰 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작은 액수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이래서 사업이 될까 싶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작은 수익이 제겐 너무나 값지게 느껴졌습니다. 굿즈를 판매하며 만나는 팬들의 웃음, 감사 인사, 그리고 그들이 송가인님에 대해 이야기할 때 반짝이는 눈빛들, 이 모든 것이 제 삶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돈은 많고 적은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정말 중요한 건 이 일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행복해지는가 하는 거야. 우리는 점차 사업 규모를 키워갔습니다. 팬클럽 모임마다 새로운 굿즈를 소개했고 때로는 일본에서만 판매하는 특별한 굿즈를 제작하기도 했죠. 예를 들어 송가인님의 대표곡이 새겨진 일본 한정 에코백 같은 것들이요. 팬들은 점점 더 모였고 우리는 더 자주 한국을 오가며 새로운 아이템들을 발굴했습니다. 이제는 매달 정기 모임을 갖습니다. 그리고 믿기 힘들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지난달 모임에는 무려 삼백 명이 넘는 팬들이 함께했습니다. 처음 다섯 명으로 시작했던 그때를 떠올리면 지금의 모습이 그야말로 기적처럼 느껴지더군요. 작은 카페 구석에서 서로 어색하게 웃던 우리 팬들이 이제는 하나의 커다란 공동체가 됐습니다. 정기 모임은 그야말로 축제입니다. 한 달 동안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에요. 함께 모여 송가인님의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한국어도 배우고 한국 음식을 나눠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고등학생부터 은퇴한 할머니, 은행원, 교사, 자영업자, 심지어는 의사와 변호사까지 나이도 직업도 다양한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환하게 웃고 노래하는 걸 보면 정말 신기하기만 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송가인의 목소리 하나로 이어질 수 있다니 음악의 힘이란 대단하죠. 특히 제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건 우리 팬클럽만의 특별한 문화입니다. 우리는 매달 모임에서 발생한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고 있어요. 처음엔 굿즈 판매로 모인 작은 돈을 어떻게 활용할까 고민하다가 누군가 이렇게 말했죠. 송가인 님도 항상 나눔을 실천하시잖아요. 우리도 그녀를 따라 기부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 한마디가 우리 팬클럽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후로는 매달 어린이 단체, 환경보호기금, 지역복지단체 등의 기부금을 전달하기 시작했어요. 큰 금액은 아니지만 팬클럽 멤버들 모두가 함께 만든 결과물이라는 게 중요했습니다. 송가인 님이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하듯 우리도 작은 힘이나마 세상에 보탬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은행장 시절에도 책임감이라는 건 늘 제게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그런데요, 그때의 책임감과 지금의 책임감은 조금 다릅니다. 은행에서의 책임감은 늘 무겁고 묵직했어요. 잘못하면 큰일 난다는 긴장감이 저를 짓누르곤 했죠. 하지만 팬클럽에서 느끼는 책임감은 가슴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누군가와 나누고 함께한다는 게 이렇게도 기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거든요. 요즘엔 한국 팬클럽과도 교류를 시작했어요. 몇몇 한국 팬들은 우리가 매달 기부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일본 팬클럽 너무 멋지다 라며 응원 메시지를 보내줬습니다. 그 메시지를 볼 때마다 마음이 울컥하더군요. 언젠가 한국 팬들과 함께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모임이 커지면서 저는 점점 더 확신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팬클럽을 넘어선 하나의 작은 사회라는 걸요. 이 사회에서 우리는 나이도 직업도 심지어 국적도 잊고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 중심에는 송가인의 노래가 있고요. 그녀가 보여준 따뜻함을 본받아 우리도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얼마 전에는 송가인님께 직접 편지를 받았습니다. 일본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다는 내용이었죠. 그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은행장 시절 받았던 그 어떤 상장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팬클럽 채팅방을 봅니다. 회원들이 하나둘 다카하시 회장님, 좋은 아침이에요 라고 인사를 하죠. 이런 게 진정한 행복이구나 싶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웃음이 납니다. 은퇴 후 시작한 작은 취미가 이렇게 제 인생을 바꿀 줄이야. 송가인 덕분에 찾은 제 인생의 제이막, 정말 감사할 따름이에요.
오늘 다카하시 켄지 씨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 트로트 음악이 국경을 넘어 사랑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오늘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양한 시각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